또 하나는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유포 같은 경우도 그 말 가지고서 규제해가지고 정치를 못하게 만드는 그것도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사건에 적용된 혐의이기도 한데 이런 부분들은 저는 이제 비범죄화로 우리가 좀 고민할 때가 됐다.
음.
너무나도 악용됐던 사례가 많아가지고 한번 진지하게 좀 검토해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.
네. 네.
네.
이번에 지금 대통령이 바꾸려고 하는 내용의 취지는 정치 검찰이 자기네 목적에 따라서 그 막 마음대로 검찰의 기소권을 휘둘렀던 거를 최소화시키겠다 사실 이런 측면도 있는 거거든요.
아. 아.
예.
네네네.
근데 좀 본인들 반성은 안 하고 맨날 이랬다 저랬다 하니까 황당무계하죠.
네. 오세훈까지만 배임죄로 처벌하고 폐지하면 어떨까? 저는 개인적으로는 예, 그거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.
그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예. 왜냐면 한강 버스 이거 지금 문제가 심하죠.
이거 저랑 생각하죠? <laughs> 요거까지만 배임죄로 처벌하고.
<laughs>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우리가 합시다.
아, 이거는 확실히 처벌해야 돼.
난 요게 좀 아쉽더라고.
이 뭐야, 세금 엄청나게 지금.
아니 근데 또 다른 게
아, 오세훈까지.
오세훈까지만 처벌하고.
또 많이 있기 때문에 다른 게 또 많이 있고.
아, 많아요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그게 딱 아쉽더라고.
아니 근데 이렇게 되면 제2, 제3의 이재명 대통령 같은 피해를 보는 분들이 나올 수가 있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근본적인 고찰이 좀 필요하다
아, 그런가요?
그래도
그렇게 봅니다.
아, 그래.
오세훈까지만. 그래도.
오세훈까지만 좀 배임죄로 그냥 완전히 징역 10년 때린 다음에 아유 그래요 폐지합시다. 오세훈도 폐지하자고 하니까 폐지합시다 하고 딱 폐지하면 정말 꿀맛인데.
네. 아, 너무 좋죠.
아, 그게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
예. 아, 네.
네, 고맙습니다.